네, 박영식입니다. 이슈버스가 끝나고 이제 팟빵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배고프네요. 다들 식사는 하고 계신지는 모르겠는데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오늘 이제 금요일이기 때문에 주말을 또 앞두고 있습니다. 날씨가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서 주말에는 여러분들 뭐 어디 나들이를 갔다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오랜만에 한국갤럽 조사가 나왔습니다. 긍정이 대통령의 직무수행 평가가 24%가 나왔네요. 그러니까 지지난주 한국갤럽 조사를 비교해 보자면 반올림에서 24가 나왔던 거잖아요. 23에서 24로 올라갔기 때문에 2주 전에. 근데 여전히 그 정체 국면에 놓여 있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고요. 이 한국갤럽 조사라는 것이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7일부터 9일까지 조사한 내용을 토대로 하고 있기 때문에 대통령의 기자회견, 2주년 기자회견 내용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보니까 한국갤럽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 조사를 쉬었고요. 이번 주에 화수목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지난주부터 이번 주까지 이어졌던 여러 이슈들이 함께 누적돼서 평가에 반영이 되는 거니까 그런 대목들을 우리가 고려를 해본다면 오늘 있는 한국갤럽의 조사는 그 모든 이슈들이 이제 종합이 된 결과라고 보는 게 맞겠다. 그러면 영수회담도 있었고요. 그리고 영수회담 준비 과정에서 불거진 여러 논란들도 있었고요. 영수회담 결과에 대한 평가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기자회견에 대한 평가 역시 들어갈 겁니다. 특검에 대한 입장이나 이런 것들까지 다 반영돼서 24가 나온 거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대통령의 지지도 볼 때 제가 꼭 놓지 않고 보는 것은 TK, 즉 코어 지지층의 지지도가 어떠냐, 그리고 더불어서 부울경의 지지도가 어떠냐, 이런 대목들을 많이 보거든요. 근데 보니까 오히려 지지도가 올라갔더라고요. 큰 폭으로 올라갔어요. 한국갤럽상 보면 한 10% TK에서는 25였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35까지 뛰었고요. 부울경은 31%인데 이렇게 많이 뛴 건 아니지만 그래도 부울경과 영남, 그러니까 영남 지역 통틀어서 보자면 어쨌든 그 지지도가 대통령과 대통령실 입장에서는 부울경 쪽에서 상승 모멘텀을 만든 게 돼버렸어요.
제가 좀 우려하는 것은 24%라는 국정 지지도는 정상적인 국정 운영을 할 수 없는 지지도라는 평가는 그대로 존치시켜 놓더라도 나머지 부분들, 특히 코어 지지층이 무너지고 있다라는 분석들이 그간 많았었는데 한국갤럽상 보면 TK와 PK에서 또 뛰었기 때문에 저는 원래 사람이 자신한테 유리한 것만 놓고 보잖아요. 그래서 대통령이 혹시나, 정말 혹시나 이 여론조사 <laughs> 내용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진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까지 한번 들었습니다. 그래서 TK와 PK에서 상승됐다. 그리고 또 빼놓지 않는 게 무당층 지지도인데요. 중도 무당층이라고 밝힌 사람들의 국정 운영 평가는 16%가 긍정입니다. 그러니까 뭐 사실 지지 안 한다고 봐야 되겠죠, 대통령을. 중도 무당층이나 이제 범야권 쪽 다 포함해서 중도 보수 쪽에 있는 분들까지 저는 이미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는다고 보거든요. 근데 코어층이 대폭 2주 전에 실망스러운 결과를 보여줬다가 이제는 다시 좀 올라간 측면을 요렇게 고리 삼아서 대통령님, 부산과 대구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대통령님의 그 영수회담 통큰 결정과 기자회견으로 인해서 많은 지지자분들이 다시 결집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당연히 잘한 줄 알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이 들어서요. 저는 또 걱정이 됩니다. 이미 어제 기자회견 이후에 이 정부의 침대 축구가 시작됐다라는 지적이 많잖아요. 침대 축구라고 한다면 그냥 들어눕는 거예요. 임기 유지, 정권 유지를 위해서 어떻게든 시간을 벌어보고 자리를 지켜보겠다라는 침대 축구. 그냥 무조건 들어눕는 거죠. 기자회견의 내용도 그랬고 앞으로의 방향도 이 특검을 받지 않고 진실규명의 의지보다는 진실을 가리고 자신들의 자리를 지키기 위한 자리 보전을 위한 엄청나게 안간힘을 쓸 거다. 이제 이런 평가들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 국정 지지도마저 뭐 어떤 분들은 더 오히려 떨어질 거다라고 평가를 하셨는데 제 예상이 맞았어요. 한국갤럽이나 여타 여론조사에서는 영수회담 이후에 아마 정체되거나 저는 뭐 많이 보면은 4%도 뛰지 않을까라고 봤는데 막 뛰진 않았고요. 사실상 정체됐다고 보는데 그 영남 지역의 지지도가 10% 정도 올랐다는 것에 엄청 또 고무되진 않을까. 그것만 포인트 삼아서 참모가 대통령에게 보고를 한다면 저는 뭐 그리 심각성을 느끼지 않을 것이다. 그냥 이대로 간다. 우리는 이대로 가는 거다.
라는 기조가 섰을 거라고 봅니다. 이 답답한 정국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뭔가 해소된 느낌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대통령이 어제 보여줬던 저자세, 태도는 그 자체는 어쨌든 지금은 숙여야 되는 시기이니까 그런 척은 하는 것 같은데 본심은 거기에 있지 않은 것 같아요. 특검에 대해서 둘러대는 부분이나 뭉뚱그려서 답변하거나 정확한 답변을 하지 않는 것을 보면서 저는 대통령은 역시 바뀌지 않는다. 그래서 유시민 작가님 말씀이 맞는 게 국회 권력이 200석을 넘지 않으면 저런 고집과 아집을 꺾을 수 있는 권한이 없는 거죠. 물론 22대 국회에서 8석을 넘겨야 된다는 국민의힘의 이탈표를 기대해야지 특검이 통과된다 라는 그 한계점이 남아있긴 합니다만, 김건희 특검과는 다르게 채수근 특검은 21대 국회 안에 끝내야 되거든요. 반드시 그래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저쪽에서는 방어 전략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도 언제 새로운 민정수석이 사정기관들을 장악해가지고 되치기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대로 그냥 손가락 빨고 있다가 다시 그 피로감 넘치는 정치를 봐야 될지도 몰라요. 총선이 끝나고 나서 이미 국민들은 평가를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는 정치를 보게 된다면 아마 중도무당층이나 이런 쪽에서 자극을 좀 받아서 뭐 관변 언론이라든지 이런 데 자극을 받아서 아, 민주당이나 범야권에 몰아줬는데도 바뀌는 게 하나 없네? 내가 정치적 효능감을 느끼지 못하고 있다 라는 생각이 들면 또 정치에 무관심층이 생기는 법이거든요. 그러면 우리 정치가 이미 평가가 끝났는데, 제도 안에서 평가가 끝났는데, 선거 제도 하에서 회초리도 들고 몽둥이도 들어봤는데 아무것도 바뀌는 게 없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무기력감을 느끼지 않으실 것 같나요? 정말 민심을 등에 업고 투쟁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면 아마 총선 전과 총선 후는 달라질 게 없는 상황으로 나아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안타깝습니다. 이 정도의 상황으로밖에 지금의 상황을 논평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은 저는 매우 슬픈 <laughs> 일이라고 봐요. 총선이 끝났는데 바뀌는 게 하나가 없어. 영수회담? 성과 없었죠? 뭐 기자회견? 아무 변화 없었죠? 진짜 바뀌는 게 하나 없이 이 고구마 먹은 정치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게 얼마나 이 시민들이 안 그래도 먹고 살기 바빠 죽겠는데 야 기껏 표를 줬는데 바뀌는 게 하나도 없냐. 물론 또 그 안에서 싸울 수 있겠죠. 그게 민주당이냐 범야권 탓이냐? 저쪽이 안 바뀌는 건데 왜 야당한테만 뭐라고 하냐? 아니죠. 꼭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힘을 몰아줬을 때 힘을 쓰지 않는다면 그것을 직무유기했다라고 볼 수도 있는 유권자들이 분명히 생겨날 거기 때문에 또 그거를 자극해서 낚시질을 하는 나쁜 언론들이 또 있기 때문에 그런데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 사전에 빠른 조치가 필요한 것이죠. 좀 더 강하게 민심을 등에 업고 압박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특검, 뭐 외교, 민생 모든 분야에서 마찬가지라고 보는데요. 이제 목이 아프네요. 이런 거를 너무 많이 강조하다 보니까. 그래서 일반 국민들의 임계점이나 이 국민들의 분노, 이미 100도씨를 넘어서 부글부글 끓고 뚜껑까지 열린 마당인데 이 물이 넘치고 있는데 이 물을 수용해줄 그릇이 마땅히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지금 국면에서. 그래서 뭐랄까 정치권에서도 그리고 지식인들, 시민사회에서 더 목소리 높여주시고 지치지 말고 이 채수근 특검과 관련돼서는 반드시 관철시켜야 된다. 반드시 관철시켜야 된다. 여기서 뭐 김건희 특검도 마찬가지로 검찰이 수사에 들어갔다고 한들 수사를 지켜보자라는 그 입장이 중립적인 것도 아니고 중도적인 것도 아니에요. 제가 보기에는. 그건 중립 중도가 아닙니다. 명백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더 많이 이제 저뿐만 아니라 많은 스피커들을 응원해 주시고 언론들 중에서도 단독 보도 열심히 하고 취재를 통해서 어쨌든 지금 정부를 견제하려고 하는 특히 수사나 특검에 대한 부분이 어떻게 가야 되는지에 대한 그 방향을 동의하는 언론들이 많이 있잖아요. 많이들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금요일이고 날씨가 좋다. 하지만 이 전국의 상황이 여전히 좀 먹구름이 많이 껴있는 것 같아서 답답하고 대통령 기자회견의 후폭풍, <laughs> 스트레스 이게 너무 크다라는 말씀까지 오늘은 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보수의 합창에서 여러분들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